아무리 믿음이 좋고 아무리 주님을 사랑해도 그게 마음속에만 있고 겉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요, 그 아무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예컨대 혼기가 찬 청년이 마음에 드는 자매를 만났습니다. 몇 번 만나다 보니까 정도 들고 사랑하는 마음도 생기고 결혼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그럼 고백해야 되잖아요. 어떤 방법으로든 내 마음을 전하고 그리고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판단을 기다려야죠. 근데 자기만 계속 생각하는 겁니다. 이 자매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괜히 이 자매한테 좋다고 말했다가 결혼하자고 말했다가 그나마 이렇게 보는 것도 못 보고 영영 못 보게 되는 거 아닌가? 이런저런 생각하다 보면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그 자매는 다른 남자에게 시집가겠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겁니다. 주님을 사랑하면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주님의 은혜가 감사하면 감사하다고 고백하고 주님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찾아서 하는 것. 섬기는 교회에서 어떤 봉사를 한다든가 주님의 이름으로 어려운 이웃을 돕는다든가 이러한 믿음의 행위, 이게 행함이 있는 행위인 믿음인 거죠. 그러지 못하고 마음으로만 아니 나도 하나님 믿어, 나도 주님 사랑해, 이러는 사람에게는 야고보서가 말씀하는 겁니다. 그 믿음이 너를 능히 구원하겠느냐. 말로만, 입으로만, 속으로만 생각하는, 그리고 아무 행동하지 않는 그 믿음이 너를 구원하겠느냐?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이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인 야고보 사도가 흩어진 성도들에게 보낸 어떤 지혜의 편지입니다. 이게 뭡니까? 그때 박해가 아주 심해지면서 예수님의 첫째 동생으로 추정되는 야고보 사도는요, 육신의 형인 예수님에게 불만이 많았을 겁니다. 일찍 돌아가신 아버지 대신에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될 큰아들이 뭐 이상한 무리들 모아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자기가 하나님이라 그러고 자기가 예수님 뭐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러고 뭐 이상한 소리나 하고 다니니까 정신 나간 사람이라 생각했겠죠. 우리가 살다 보면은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믿기 어려운 그러한 일을 할 때가 많이 있죠. 특히 가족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 더 그렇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도 가족에게는 그렇게 보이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족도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7장 5절 보세요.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라. 제자들이 그렇게 많이 막 예수님을 무리들이 따르는데 형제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야고보를 비롯한 예수님의 동생들은 육신의 형이요 오빠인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았다는 거고요. 야고보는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서 아, 형이 도대체 왜 저럴까? 이렇게 의아하게 여긴 겁니다. 마가복음 3장 21절은 더 심합니다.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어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라.
예수님을 미쳤다고 본 거죠. 저들은요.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붙잡으러 나섰다는 겁니다. 아마 이때도 야고보가 앞장섰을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형이 메시아가 아니라 이상한 종교적 열심에 사로잡혀서 이상한 짓 하고 다니는 그러한 사람으로 오해했던 거죠. 하지만 야고보에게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7절 앞절 보세요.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무슨 말씀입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여기저기 나타나실 때 야고보에게 먼저 가신 겁니다. 자기 육신의 동생에게 가서 당신의 부활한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그때 야고보가 무릎 꿇었을 겁니다. 아, 내가 미쳤다고 생각했던 형이, 정말 속된 말로 개죽음했다고 생각했던 그 형이 사실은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나의 주님이시구나. 믿지 않았던 동생이 그 순간 진정한 믿음을 갖게 된 것이죠. 그 후에 야고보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주 열렬한 기도의 용사가 되었죠. 그래서 낙타무릎이라는 별명이 있잖아요. 사도행전 15장에 보니까 그는 예루살렘 공의회의 감독으로 지혜롭게 교회를 이끄는 지도자로 등장합니다. 또 갈라디아서 2장 9절 말씀 보세요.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한 얘기죠. 게바는 베드로고요. 베드로보다 야고보 이름이 앞서 있습니다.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 그리고 베드로, 요한. 믿지 않던 자가 이제는 교회의 든든한 기둥이 되어서 자신의 믿음을 행동으로 증명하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겁니다. 교회사에 내려오는 전승에 따르면 야고보는 결국 예루살렘에서 순교했습니다. 죽음으로까지 신앙을 지켰던 것이죠. 야고보서는요, 초대교회의 박해와 어떠한 긴장 속에서 정말 그 상황에서, 그 어려운 상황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게 무엇인지 이것을 잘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여기 2장에서는요, 차별과 편애의 문제를 다루면서 성도들이 서로 대하는 태도와 관련된 아주 중요한 교훈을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런 인간관계의 원칙을 배울 수 있습니다. 2장 1절 말씀 보세요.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야고보 사도는요, 먼저 차별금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차별은 지금 우리가 적극적으로 반대하고 있는 그 차별금지법에서 주장하는 차별과는 전혀 차원이 다른 차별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은 어떤 특정한 사람을 외모나 사회적인 지위에 따라서 남과 다르게 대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이 점에서 우리 누구도 서로 다르지 않습니다. 차별받을 이유가 조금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야고보는요, 2장의 말씀이 이어지거든요. 우리 본문 앞에요. 두 사람이 교회에 들어오는 모습을 예로 들면서 부자와 가난한 자를 차별하는 상황을 설명합니다. 부자에게 편안한 자리를 제공하고 가난한 자에게는 서서 있거나 땅에 앉아라고 하는 그런 모습. 두말할 것도 없이요, 하나님의 뜻에 크게 어긋나는 행동이죠. 이러한 차별은 교회 내에서 신앙의 본질을 왜곡하고 그리고 진정한 사랑과 어떤 형제를 잃게 만드는 그러한 아주 나쁜 버릇입니다. 야고보 사도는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가난한 자들을 택하시고 믿음에 대해서 부자보다 더 귀하게 여기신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세상의 기준과는 다른 기준으로 사람을 바라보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난한 자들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는 것은요, 그들의 외적인 조건이 아니라 바로 그들의 믿음에 근거합니다. 야고보는 일부 부자들이 불신앙적 행위를 하는 그러한 모습을 지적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조롱하고 교회를 핍박하는 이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외적인 조건에 따라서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되고요. 모든 사람을 하나님 안에서 동등하게 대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8절 말씀 한번 보세요. 함께 봅니다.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그랬습니다. 여기서 야고보 사도는 성도 간의 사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진정한 사랑은 행위를 이끄는 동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어려운 지경에 빠졌는데 어떻게 뻔히 보고만 있겠습니까? 사랑의 법은요, 이웃을 자신처럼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내포합니다. 이렇게 본문 앞에 기록된 말씀처럼 누구도 차별하지 않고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대하며 긍휼을 실천하는 그러한 삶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측은지심이라는 사자성어 들어보셨죠? 측은지심. 고대 중국 사상가인 맹자에 나오는 글입니다. 맹자는요, 사람의 본성에 네 가지의 선한 마음이 있다고 하면서요, 성선설을 주장했잖아요. 그 본성 가운데 첫 번째가 바로 측은지심입니다. 맹자는 이것이 다른 사람이 고통을 받을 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며 이 마음이 바로 인의 근원이라고 말했습니다. 맹자는 이런 예를 들었습니다. 보세요. 만일 어떤 아이가 우물에 빠지려 한다면 그 순간 누구나 가슴이 철렁하며 아, 저 아이를 구해야겠다는 마음이 일어난다. 그 마음은 이익을 바라는 것도 아니고 명예를 구하는 것도 아니다. 단지 불쌍히 여기는 마음 때문이다.
본능적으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솟아오른다는 겁니다. 즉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선한 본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 뿌리가 바로 측은지심이라는 말이죠. 사람들에게 이 마음이 심어지고 자랄 때 사랑과 정의가 이루어지는 나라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지난 2001년에요. 일본 지하철역 선로에 떨어진 일본인을 구하고 사망한 한국인이 있죠. 이수연 씨입니다. 이분에 대한 추모제가, 이분 추모 공간도 따로 있습니다. 그죠? 그 보세요. 추모 공간을 만들어 놓고 이분에 대한 추모를 일본인들이 해마다 추모제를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요. 근데 며칠 전에 중국 국적의 노인을 구하고 숨진 우리 해경이 있잖아요. 고 이재석 경장. 이분에 대한 추모도요, 지금 중국에서 대단히 어떤 그런 파도처럼 그 추모의 물결이 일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인을 구하고 한국인이 죽었으니까. 이분들이 왜 이랬던 걸까요? 맹자의 말에 따르면 이게 측은지심에서 비롯된 본능적인 행동이죠. 이 측은지심은요, 신앙적인 긍휼과 상통하는 개념입니다. 누군가 고통받는 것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마음. 그게 바로 사람이 사람다울 수 있는 본성이라는 말입니다. 야고보 사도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말씀도요, 맹자의 측은지심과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맹자의 측은지심은 사상적인 관점에서 사람의 마음을 보는 것이라면 야고보 사도의 말씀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의 관점에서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고백을 쉽게 합니다. 사실 이 고백이 지닌 말의 무게는 굉장히 무거운 겁니다. 과연 믿음이 있다는 말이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을까? 어떤 분은 주일 예배에 빠지지 않고 참여하고 주보를 보면서 성경 공부도 열심히 하고, 하지만 정작 세상 속에서 불의를 보고 침묵하거나 고통받는 이웃을 외면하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 반대로 어떤 사람은 자기의 믿음을 크게 막 드러내지는 않지만 묵묵히 선한 일을 헌신합니다. 누가 옳은 겁니까? 저도 그렇습니다만 목사들이 설교할 때 자주 하는 말이 있잖아요. 집사는 집사답게, 권사는 권사답게, 장로는 장로답게, 목사는 목사답게 그렇게 살아야 한다. 하지만 무슨 직분답게, 집사답게, 장로답게, 권사답게, 이건 사실은 정확한 말이 아닙니다. 정답이 아닙니다. 그냥 집사, 권사, 장로 이런 직분 따지기 전에 하나님을 믿는 성도라면 당연히 성도다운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성도다운 삶. 나는 집사니까요. 나 요만큼만 하고 저거는 장로가 하면 돼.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물질이든 시간이든 내 직분에 맞는 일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성도들이 있거든요. 아닙니다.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집사가 더 큰 일을 할 수도 있고 장로가 더 작은 일밖에 할 수 없을 그러한 경우도 있는 겁니다. 다만 하나님 보시기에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어떠한 삶을 살든 그 삶이 믿음에 근거한 삶이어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진정한 믿음이란 무엇일까? 주님을 믿는다고 말로 하는 고백입니까? 아니면 믿음을 삶으로 보여주는 증거입니까? 오늘 야고보 사도는요, 우리에게 본질적인 문제에 관한 질문을 던지면서 동시에 당시 유대사회에서는 이해하기 힘든 아주 파격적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말을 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본문 말씀 잘 안 보이시면 할 수 없고요. 보이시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야고보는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며 이러한 믿음으로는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고 단언합니다. 그러니까 행함은 구원의 필수 조건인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기록한 로마서 10장 9절로 10절 말씀 보세요. 이 말씀도 우리 한번 함께 읽어봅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자, 이 말씀 보니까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받는다고 하잖아요. 행위가 구원의 조건이라는 말이 없잖아요. 이렇게 믿고 있었는데 야고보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행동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유대사에서 이게 굉장히 파격적인 그런 선언이죠. 우리나라 민주화 과정에서 널리 퍼졌던 표어가 뭡니까? 행동하는 양심. 그런 말 많이들 했죠? 이 표어를 외치면서 민주화 운동했던 분들이 정말 다 양심적이었는지 그것은 그분들만 알겠습니다만, 신앙적으로도요, 행동하는 믿음. 이라야 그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입으로만 믿는다고 하지 말고 그 행위를 통해서 믿는 이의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것인데, 당시 유대인으로서는 많이 헷갈릴 수 있는 주장입니다. 아니, 바울의 말이 맞아, 야고보의 말이 맞아. 솔직히 성경에 서로 모순되는 것 같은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관점의 차이일 뿐 성경의 말씀은 모두 진리입니다. 이걸 잘 이해해야죠. 먼저 바울이 말한 로마서의 말씀을 살펴보면은요, 당시 사람들이 구원에 대해서 큰 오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잘 지키고 많은 선행을 쌓아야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된다.
16세기 종교개혁의 당시에 루터와 칼빈 등 그 개혁교회 지도자들이 외쳤던 신앙의 구호를 5대 솔라라고 하는데요. 솔라가 오직이라는 뜻이거든요. 그 내용을 보세요. 개혁교회 5대 솔라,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게 개혁교회 5대 표어입니다. 솔라, 오직. 오직 믿음이 있잖아요. 인간의 어떤 행위도요, 어떤 선한 노력도요, 어떤 희생도요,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을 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선포한 겁니다. 여기 강조점은 분명합니다. 구원은 믿음으로만 주어진다. 행위가 구원의 원인이 될 수 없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기록된 야고보의 주장은 잘못인가요? 야고보가 말하는 그 구원의 조건에 대한 행위, 그거 뭔가요? 야고보가 활동하던 시대에도 믿음과 구원의 해석에 많은 문제가 있었는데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니까 당연히 예배를 드리겠죠? 헌금도 잘하겠죠? 교회에서 다른 교인들과도 잘 어울리겠죠? 근데 그의 실질적인 삶이나 인격에 아무 변화가 없는 겁니다. 예배당 밖에 나가면 하나님의 말씀 까맣게 잊고요. 남의 것을 빼앗기 위해서 적당히 술수도 부리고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 전혀 알 수 없다는 말입니다. 자, 어떤 이가 은혜를 받아서 생활이 넉넉한데 바로 이웃에 가난한 가정이 있습니다. 이 가정의 어린아이가 아픕니다. 치료는 고사하고 미음을 쑤어줄 식량도 없습니다. 이렇게 절박한 상황에 있는 이웃을 봐도요, 그게 네 복이지 뭐. 그리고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는 것. 가난한 자를 돕지 않은 것은 물론이요, 어떤 사랑과 순종의 열매도 없습니다. 늘 자기 입속만 챙기고 자기 편한 대로 살면서 뭐 하나라도 더 가지려고 두리번 두리번하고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나는 믿으니까 구원받았다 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당시만이 아니고요, 지금도 많이 있습니다. 야고보는 그런 사람들의 믿음을 가르쳐서 죽은 믿음이다라고 단호하게 말한 겁니다. 왜냐하면 참된 믿음은 반드시 행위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의 믿음이 진짜라면 가장 먼저 삶이 변화됩니다. 변화되어야 됩니다. 입으로만 믿는다고 해서 그 삶이 변화되는 게 아니거든요. 불쌍한 이웃을 바라보면서 나 몰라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진 것도 비록 많지 않지만 그거라도 조금이라도 함께 나누려는 그러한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긍휼, 사랑의 열매, 순종의 발걸음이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주장하는 구원과 야고보가 주장하는 구원의 차이점이 뭡니까? 바울은 믿음이라는 구원의 조건을 말한 것이고, 아무리 좋은 행위를 해도 믿음이 없으면 구원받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구원의 조건을 말한 것이고요. 야고보는 구원의 조건을 말한 게 아니라 구원의 증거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행위는 구원의 뿌리가 아니라 구원받은 믿음이 맺는 열매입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야고보의 말씀은 서로 모순되는 게 아니라 두 분의 말씀이 관점이 다를 뿐입니다. 바울은 믿음이 구원의 뿌리임을 강조했고 야고보는 행위가 그 믿음에서 맺히는 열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이런 비유 같습니다. 바울은 심장이 뛰어야 생명이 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고 야고보는 심장이 진짜 뛴다면 반드시 숨도 쉬고 움직인다고 말하는 것. 이 다른 것, 둘 다 같은 생명의 원리를 말하고 있는데 서로 다른 것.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 모두 주님을 믿고 있잖아요. 하지만 혹시라도 그 믿음이 삶으로 나타나지 않는 그런 죽은 믿음은 아닌지 이것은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수시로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성일기를 적는 것도 좋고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 큐티를 해도 좋고요. 입술로는 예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내 가정의 주인이 예수님이십니다. 라고 말하면서 실제로는 내가 주인처럼 살고 있는 그러한 모습. 참된 믿음은요, 반드시 행위로 나타납니다. 믿음이 있으면 사랑하게 되고 또 용서하게 됩니다. 당연히 행함이 따라오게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근데 혹시 이런 경험 없습니까? 몸이 너무 아픈데 병원 갈 형편도 안 되고 약을 사 먹을 여유도 없어서 쫄쫄 굶으면서 누워 있습니다. 나의 형편을 너무 잘 아는 지인이 놀러 왔다가 아파서 누워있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누워있지만 말고 빨리 병원 가서 진료를 받든지 약국 가서 약이라도 사 먹어요. 좋은 거 좀 먹고 기운 차리고 그리고 그냥 갑니다. 그냥 갑니다. 물론 그 말이 나쁘지 않습니다. 위로의 힘이 됩니다. 그러나 정작 필요한 것은 말보다 따뜻한 죽 한 그릇, 병원에 데려다주는 발걸음, 집안일을 도와주는 손길, 이런 구체적인 도움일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있습니다. 하루 먹을 양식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저 말로만 축복하고 보내버린다면 과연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는 말입니다. 그 야고보 사도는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나타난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행함은 누구에겐가 유익이 되는 삶으로 열매 맺어야 된다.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더 나아가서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몹시 추운 겨울입니다. 헐벗은 형제가 입은 것도 없이 덜덜 떨고 있습니다. 아, 춥다. 너무 춥다. 근데 값비싼 밍크코트를 입은 성도가 와서 말합니다. 왜 그렇게 떨고 있어? 옷 좀 껴입어. 두꺼운 옷 좀 입고 있어. 하지만 자기 옷을 벗어줄 생각은 전혀 안 하고요. 그런 옷을 살 돈도 주지 않고요. 그냥 한심하듯이 보고 가버리는 것. 이 모습이 어쩌면 우리 현실 속 교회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문제를 보면서 기도한다는 말로 대신하고 말씀 전한다는 말로 위로하고 실제적인 손길을 내밀지 못할 때 우리의 삶은 행함이 없는 삶이 되는 겁니다.
실제적인 손을 내밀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행함이 없는 삶이 되는 거거든요. 누가복음 10장에 우리가 잘 아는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이 비유를 보면은요, 예수님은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서 피해서 간 제사장과 레위인을 책망하셨습니다. 반면에 강도 만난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다가가서 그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 주막에 데려다 돌보아준 사마리아인을 크게 칭찬하셨죠. 그와 같이 행함이 있는 믿음의 삶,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그 마음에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 사랑이 마음에만 머무르면은요, 있는 거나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사랑은 반드시 손과 발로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서 나눔을 실천해야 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가진 것을 나누어서 누구든지 부족함이 없게 했습니다. 이게 교회 공동체의 힘이었고 세상 속에 빛이 되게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이게 행함이 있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은요, 사실 아주 쉬운 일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면 되는 것이거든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만 하신 게 아닙니다. 굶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알잖아요. 그뿐 아니라 병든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복음서에 예수님께서 행하신 치유의 이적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 사도 요한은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의 행적을 일일이 다 기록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요한복음 21장 25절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그만큼 많다는 거죠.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에 행하신 일이 대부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면서 가난하고 불쌍한 이들 먹이시고 고쳐주신 거잖아요. 그거 다 못 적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잖아요. 오늘 우리가 해야 할 행함이 어떠한 모습일까? 본문 17절을 다시 봅니다. 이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믿음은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요, 먼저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삶으로 실천하는 것이죠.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믿음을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즉 믿음의 기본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행동하는 것이죠. 이렇게 행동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서 더 큰 은혜 가운데 들어가는 우리 미소가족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